원장님께서 다이어트 진료를 보실 때 이제 환자분들께 말씀해 주시는 게 있으실까요?
네. 크게는 이제 두 가지인데요. 한 가지는 이제 식사, 또 한 가지는 운동. 환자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약을 드시면서 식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굶어야 되는지, 뭐 계속 먹어도 되는지, 그, 그거랑 이제 운동, 운동을 새로 시작을 해야 되는지, 약을 먹으면서 운동도 좀 같이 해야 되는지, 두 가지를 가장 이제 궁금해 하시는데, 이제 먼저 이제 식사 같은 경우는, 저 같은 경우는 식사를 절대 굶지 말라고 말씀드려요.
네.
우리가 하루, 하루 세 끼 중에 아침, 점심, 저녁 중에 이제 하루라도 사실 굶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편이고, 보통 대부분 환자분들은 아침을 거의 안, 안 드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네. 아, 저도 잘 안 먹어요.
그래서 그죠. 네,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아침을 먹기가 뭐 힘든 경우가 많은데, 어, 아침을 챙겨서 드시기 힘들더라도, 힘들면은 뭐 간단하게 뭐 바나나나 뭐 이렇게 배를 좀 채울 수 있는, 좀 공복을 좀 채워줄 수 있는 간식이라고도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고, 간단하게라도 좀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.
네네. 음, 음, 음,
그리고 점심은 어, 꼭 챙겨 드셔야 되고, 저녁 같은 경우도 어, 챙겨 드시되, 다만 이제 저녁 식사 시간이 너무 이제 언제는 뭐 다섯 시에 먹었다가 언제는 뭐 여덟 시, 뭐 아홉 시 이렇게 시간이 다 이렇게 뭐 불규칙하면 안 되고, 항상 일정한 그 식사 시간에 저녁 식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요.
음, 음,
그 시간대는 보통 가급적이면은 일곱 시 전후로는 저녁 식사를 마치라고는 말씀을 드립니다.
음.
그리고 저녁 식사 이후에는 물 외에는 네, 아무것도 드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
<laughs> 그렇죠.
결국에는 아침, 점심, 저녁은 이제 다 챙겨 드시는 게 좋다는 거죠. 예.
음,
그리고 운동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를 이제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기존에 이제 운동을 이제 꾸준히 하셨는데 이 이상 살이 빠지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, 운동을 기존에 계속 하고 계셨다, 그런 경우에는 하셨던 운동을 이제 계속 계속 꾸준히 하시되, 어, 강도를 더 올릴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
음, 네네.
다이어트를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, 어, 운동을 굳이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려요. 그래서 운동을 꼭 하셔야겠다 하면은 그냥, 어, 가볍게 하루 한 삼십 분 정도만 몸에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
음,
운동을 너무 힘들게 하면서 다이어트까지 또 힘들게 하시면은 지쳐요. 그래서 오래 못 하시거든요. 그래서 사실 날씬약이 제 경험상 운동을 하지 않고 다, 날씬약만 드셔도 사실 잘 빠지거든요. 예.
음.
그래서, 어, 가급적이면 운동은 너무 힘들게 하시지 마시고, 어, 약만 하루에 두 번씩 꼭 잘 챙겨 드셔라. 약을 잘 챙겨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죠. 네.
그걸 생각보다 잘들 잘 못하시더라고요. 그래서
그쵸. 잘 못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옆에서 계속 쪼아줘야죠. <laughs> 쪼아줘야죠.
<laughs> 좋습니다.
예.
다이어트를 이제 오랫동안 진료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신가요?
네. 아, 사실 가장 가까이 있고 임팩트가 큰 저희 와이프가, 어, 사실 그쵸.
네. 어, 저희 와이프도 맨날 하는데. 네.
예.
사실 이제 와이프가 뭐 이렇게 뭐 비만하는 건 아니에요. 저희 와이프 예쁘고 날씬하고 보셨잖아요, 원장님, 그죠?
아, 예, 예, 예.
네. 예쁘고 날씬한데, 아, 예.
어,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면 제가 여기서 아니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.
<laughs> 그래서 날씬약을 사실 제일 업데이트된 약이잖아요, 어떻게 보면.
네네네.
예. 그 전에도 계속해서 이제 다이어트 진료를 해왔었고 다른 약들을 이제 써왔는데, 계속 이제 와이프는 이제 제가 새로운 약을 처방해서 이제 또 만들 때마다 항상 장기간 복용하면서 피드백을 해줘요, 항상.
음. 음.
근데 이제, 어, 지금 일단 결론적으로는 날씬약이 제일 좋다고는 얘기는 하고 있거든요, 지금. 네.
정말 그 피드백이 도움이 정말 많이 되죠.
네.
정말.
그래서 그게 그쵸.
가까이 사람들의 피드백이.
예. 어떤 게 가장 좋냐 했을 때 일단은 넘기기 편하다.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
음.
예. 다이어트를 매일 두 번씩 몇 달 동안 계속 그렇게 꾸준히 먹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.
네, 그렇죠.
그래서 이 넘김이 좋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캡슐로 간편하게 이제 캡슐 몇 알 만에 넘기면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, 좀 편한 것 같고, 또 이제 다이어트 약을 복용을 하면서 이제 뭐 다양한 반응들이 나타나잖아요.
음,
그죠? 근데 그런 반응들이 이전의 약들보다는 확실히 많이 적다, 편하다, 예, 그러면서 잘 빠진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, 덜하다. 음.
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도 좀 옷 사이즈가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좀 커졌어요.
음.
예.
사실 사모님께서 아까는 장난이었지만 정말 예쁘시고, 그러니까 전혀 남들이 봤을 때는 왜 저분이 다이어트를 하지?
네. 네. 네.
<laughs> 네, 그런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.
음. 예.
운동도 되게 좋아하시고 활발하시고, 음, 그런 분도 계속 드신다는 게.
그죠. 예. 예. 네. 근데 운동으로 이게 빠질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. 예.
음,
사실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는 운동 몇 년 동안 계속 꾸준히 하고 있는데, 어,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뭐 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지만 그 이상 빠지진 않더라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죠.
근육은 사실 무겁잖아요.
예.
네.
그래서 어, 운동으로 이제 커버가 안 되는 부분들을 이제, 어, 어떤 이제 약을 통해서 건강하게, 예, 그렇게, 어, 그죠.
음, 약으로. 네. 도움을 받는 거네요, 따지고 보면.
예. 그렇다고 해서 뭐, 뭐 밥을 굶거나 이렇게 뭐 힘들게 하지는 않아요. 먹을 거 다 먹고. 예.
음, 편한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.
그죠. 예.